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리플이 최근에 첫 미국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나스닥이죠. 이 나스닥 거래가 시작이 되었고요. 서클 인수, 그쵸? 서클 인수 관련되어서도 공격적인 베팅을 하고 있고, 에스이씨와의 기나긴 재판 또한 나름대로 이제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암호화폐 연구자인 스메케는 리플이 이 재판을 승리할 시에 월가의 지형이 완전히 뒤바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에스이씨와의 소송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월가 지형이 완전히 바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도에 따르면 이제 암호화폐 연구자죠. 스메케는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와의 소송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둘 경우에 이는 금융기관이 블록체인 기반 인프라로 전환하는 청사진을 제공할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교수의 법률 보고서에 이제 따르면 리플이 승소할 경우 은행이나 뭐 자산운용사 등 전통 금융기관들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자금 조달과 송금을 할 수 있는 법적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법원이 엑스알피의 프로그램 판매 및 기타 유통 방식에 대해 증권법 위반이 아니라고 판단한 점은 규제 회피가 아닌 구조적 대안을 의미한다라고 지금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스메케는 리플의 엑스알피 초기 분배가 미래 기업 가치 일부를 판매한 것이라는 법률적 논리를 언급하면서 해당 주장이 법원에 공식적으로 인정될 경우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재구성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덧붙였고요. 이는 특히 결제, 뭐 청산, 수탁 등의 점점 블록체인으로 이전되는 흐름을 맞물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이제 승소는 단순히 회사의 이익을 넘어서서 전체 금융산업에 녹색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점을 주목을 해야 되고, smart contract를 활용해서 자동차 수탁 그리고 블록체인 지갑과 연결된 실시간 결제 네트워크 즉시 토큰화 가능한 증권 발행 등 새로운 금융 아키텍처가 법적 안정성을 기반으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리플은 이제 에스이씨와 합의안을 도출한 상태고요. 리플의 기관 투자 대상 엑스알피 판매 관련법 위반에 대해서 오천만 달러의 벌금을 납부를 하고요. 향후에 이제 판매에 대한 금지 명령을 처리하는 내용인데, 현재 뭐 토레스 판사는 이 합의안에 대해서 절차적 문제를 들여가지고 지시적 판결을 요청을 하면서 기각을 했는데, 향후 뭐 양측은 다시 한번 재판부 설득에 나설 예정이고요. 합의가 공식 승인될 시점은 아직 불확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법적 정리가 금융산업의 전반적 블록체인 도입 속도를 가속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양측의 소송 결말이 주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스탠스라는 거죠. 결국에는. 그렇죠. 결국에 시간과의 문제이고 결국에는 이제 합의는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인데, 지금 이 리플이 미국 내에서, 그렇죠? 미국 내에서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과 인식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특히 뭐 미국의 왕인 트럼프, 우리 트황, 이 트럼프까지도 친 비트코인 스탠스로 몰아붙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파급력과 몸집이 나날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게 사실 여러분들 미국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고 세계 무대에서 지금 입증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미 어, 리플이 이제 xrp 기반의 글로벌 결제 서비스를 뭐 영국, 그쵸? 영국 그리고 프랑스, 뭐 이탈리아, 또 어디에요? 스페인, 아일랜드, 그리고 뭐 이스라엘까지 여섯 개국으로 확대를 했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고요. 자, 근데 여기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단순히 이 여섯 개국, 이 여섯 개국이 늘었다라는 게 아니고요. 중요한 건 이 국가들의 정체인데 공통점을 보게 되면 전부 다 유럽의 핵심 금융 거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위프트와 같은 글로벌 결제망이 가장 활발하게 쓰이는 지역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확장은 단순하게 엑스알피를 쓰는 나라가 이렇게 늘어난 것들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존의 스위프트, 이 스위프트가 차지하고 있는 금융권에 이 엑스알피가 실질적으로 제가 스며들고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미 이 리플을 이제는 단순 코인이 아니고 단순 코인이 아닌 전 세계적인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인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 스미케가 말했던 것처럼 단순히, 단순히 에스이씨와의 소송 전장에서 승리를 한 게 수익적인 부분이 아니라 앞으로의 이 생태계 전반적으로 파급력이 있을 거다. 지형이 완전히 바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리플의 가치와 기술력을 믿으면서 이 단기적인 변동성만을 볼 것이 아니고요. 이 리플의 구조 자체를 이제 이해를 해야 돼요. 이 구조 자체를 봐야 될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정말 앞으로 투자할 때 큰 힘이 되고 멘탈적으로나 심적으로나 흔들리지 않는 강한 리플의 홀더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이 상승 관점의 그쵸, 흐름 아직도 유효하고요. 지금 계속해서 상승 추세선을 잘 따라서 이렇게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여기서 이제 거래량만 터져주면은 다시 한번 이 사천 원 구간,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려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사천 원 구간은 이제 거래량이 만약에 터져주게 되면서 여기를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와준다라면, 그리고 나서 이 위에 안착을 해주는 그림이 나와주면 다시 한번 정의조 구간의 요 구간, 즉 신고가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한 번 더 이제 이 사천 원 구간을 돌파 후에 안착하지 못하는 그림이 나와준다라면 다시 삼천 원짜리까지 이렇게 눌리면서 하방 retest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천 원짜리가 뚫리게 된다라면 어, 최초로 여기 꼭지점 있죠. 요 자리 이천오백 원 라인까지 쌍바닥 retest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요 채널을 기점으로 즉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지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내려갈지에 대해서 결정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셔서 차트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